틴커캐드에 들어오면 여기 3D 디자인하고 새 디자인 작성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자꾸 움직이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이 부분은 home view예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내가 화면을 막 돌렸더라도 home view를 탁 누르면 이렇게 돌아옵니다. 자, 오늘은 토끼 만들기 아주 간단한 거를 해볼게요. 이제 원통을 부릅니다. 원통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를게요. 자, 여기 보면 여기 흰 점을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 숫자가 나오죠. 이게 치수예요. 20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20mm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 하단에 4개의 흰 네모점이 있고, 여기 상단에 보면 이렇게 좀 틀리죠. 여기 <clears throat> 요거랑 요거랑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가로 세로가 나오지만 여기 하나 나올 때 여기 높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를 자꾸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움직이면 숫자가 바뀌는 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를 바꿀 때도 이걸 클릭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좀 내가 원하는 치수가 있을 때는 여기를 누르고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40 엔터, 여기도 클릭해서 40 엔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치수가 얼만큼인지를 해보시고요. 자, 여기 높이는 7이 아니고 우리가 5 해볼까요? 5 이렇게 그래서 선택하면 나오죠? 요게 가로 세로, 요 네 개는 다 가로 세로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높이 부분. 자, 오늘 간단하게 여기 귀 부분까지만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원통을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높이만 선택하고 높이만 5로 똑같이 맞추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앞으로 쭉 빼볼까요? 예, 토끼 귀같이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빼봤어요. 그 다음에 요건 이렇게 눈에 보이는 대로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여기 평면도라는 애를 딱 누르면 이렇게 위에서 본 모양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본 상황에서 여기 요 모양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양쪽 끝에 화살표가 있는 이 호라 그래요. 이걸 호라, 아크라 그럽니다. 아크. 얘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각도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돌아요. 자, 근데 각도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한 번 할 때마다 22.5도가 움직이는데, 클릭하고 내가 이 눈금 밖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clears throat> 클릭한 다음에 눈금 밖으로 가면 1도씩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걸 잡아가지고 이렇게 움직입니다. 토끼를 해볼 거니까. 자, 토끼가 이렇게 해서 했더니 귀가 하나밖에 없죠? 하나를 늘리고 싶으면 얘를 클릭하고 여기 이쪽에 보면 쭉 봤을 때 여기 duplicate, 복제입니다. 복제. 얘를 눌러볼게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죠? 이렇게 움직여 보니까 하나가 더 있네요. 자, 근데 이렇게 생긴 토끼는 이렇게 되지 않죠? 얘랑 얘랑 대칭이 되니까 선택하고 여기에 대칭을 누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방향 이렇게 누르면 바뀌었죠? 그 다음에 여기를 누르고 이거 잡고 이렇게. 예. 자, 그러면 근데 여전히 얘는 하나, 둘, 세 개잖아요. 나는 이 머리 모양 만들 거니까 하나, 둘, 셋 요것을 합치고 싶다. 그러면 자, 클릭하고 데려가면, 자, 이렇게 누를 때는 이렇게 되지만 클릭하고 드래그, 끌기를 이렇게 하면 선택이 되는데 얘는 이 모양 안에 들어오거나 이거나 다 또 동일합니다. 그래서 닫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합치는 명령 그룹화를 누를게요. <clears throat> 합쳐졌죠? 근데 나는 조금 이걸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요거 옆에 그룹 해제를 누를까요? 자, 그럼 이렇게 더 움직일 수도 있고, 그죠? 요 두 개를 선택해서 이렇게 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그룹화 누르면 하나가 됩니다. 자, 틴커캐드는 저장이 자동으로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름을 바꾸고 싶으면 요거를 클릭해서 한글로 돼요. 토끼 머리 이렇게. 그럼 엔터를 치면 <clears throat> 이름이 바뀌었죠? <clears throat> 자, 저장은 어떻게 하냐면 이 자체 이미 저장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확인해 보고 싶으면 여기 틴커캐드 이 마크를 클릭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저장됐죠? 예. 내가 다시 이걸 손대고 싶으면 이 항목 편집을 누르세요. 그러면 다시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요, 선택해서 여기 흰 점은 가로 세로, 그 다음에 여기 이 화살표 아래요 하나만 보이는 건 높이다. 그죠? 그 다음에 본 것처럼 검정색 요거는 가로 세로 가지고 가로 세로 한쪽만 치수를 변형할 수 있고 숫자를 넣어서 할 수도 있고 또는 얘를 움직여서 이렇게 변할 수 있다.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마치겠습니다.